김다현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젊은 신성으로 그녀의 독보적인 재능과 무대 위에서 발휘하는 강렬한 카리스마로 국내외에서 많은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그녀는 미스트로트 이에 출연하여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렸으며 비록 보이스 트롯에서는 이 위에 그쳤지만 그녀의 무대는 항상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런 김다현이 최근 일본에서 방영된 한일 톱텐쇼의 십삼 화에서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감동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이번 무대는 김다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날 김다현은 자신의 재능과 노력을 집대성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자마자 관객들의 기대는 한껏 높아졌고 첫음부터 마지막 멜로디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 안에 담긴 감정은 가사와 함께 전달되며 관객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특히 공연의 클라이맥스 부분에서는 그녀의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되었고 이는 마치 무대 위에서 그녀가 전하고자 했던 모든 감정을 한꺼번에 쏟아낸 듯한 순간이었습니다. 일본의 명장들은 김다현의 무대를 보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평소에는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기로 유명한 그들도 이날만큼은 감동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한 명장은 김다현의 무대에 대해 그녀의 목소리와 안무는 마치 하나로 완벽하게 어우러져 감정을 전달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하며 그녀의 예술성을 극찬했습니다. 이러한 찬사는 김다현이 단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전체를 아우르는 예술적 감각을 지니고 있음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날 김다현이 선보인 무대는 전통적인 한국 음악과 현대적인 팝 요소를 절묘하게 결합해 관객들에게 새로운 장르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안무 역시 음악적 시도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무대 위의 모든 움직임이 의미 있는 서사를 구축했습니다. 일본의 가수들도 그녀의 무대를 보며 큰 충격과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 인기 가수는 김다현의 무대를 보고 나니 우리가 얼마나 더 노력해야 하는지 깨닫게 됐다. 그녀는 정말로 놀라운 아티스트라고 말하며 김다현이 동료 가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음을 인정했습니다. 이날의 공연으로 김다현은 한일 톱텐쇼에서 단연코 압도적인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 결과는 그녀의 무대가 얼마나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였습니다.
또한 이 무대는 김다현이 앞으로도 국제적인 무대에서 자신의 자리를 확고히 할 수 있는 충분한 역량을 갖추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김다현의 무대를 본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은 그녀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이라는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김다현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며 전 세계 팬들에게 그녀의 음악과 이야기를 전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스트로트 이 출연 이후 그녀의 무대는 늘 화제를 모았으며 매번 그녀의 성장과 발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김다현은 악성 루머와 비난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녀는 비판 속에서도 자신을 믿고 자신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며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숙함과 단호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김다현은 최근 인터뷰에서 그녀의 여정을 회상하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숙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비판적인 의견과 반응들이 저를 매우 상처 입히기도 했지만 지금은 그런 것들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저를 좋아할 수는 없으니까요. 라고 말하며 자신의 입장을 당당히 표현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성공한 가수의 이야기를 넘어서 자신의 목소리를 찾고 자신을 믿으며 비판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이들에게 큰 용기와 영감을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이야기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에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와 아버지 김봉곤과의 관계 변화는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는 최근 인터뷰에서 어릴 적 저희는 신부님과 신자의 관계처럼 더 가까웠어요. 하지만 이제는 언제든지 조언을 구할 수 있는 친구 같아요 라고 말하며 자신과 아버지의 관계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과거에는 김봉곤의 딸로 주목받았던 김다현이 이제는 자신의 이름으로 빛나며 그녀의 이야기는 더욱 풍부해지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이제 한국을 넘어 일본 무대에도 본격적으로 진출하며 그녀의 글로벌 음악 여정을 새롭게 시작합니다. 그녀는 최근 엠비엔 위한일 가수 대결에서 최연소 엠브이피로 선정되며 국제 무대에서 그녀의 탁월한 재능을 본격적으로 선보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김다현이 두 나라 간의 문화 교류의 가교 역할을 하며 양국 관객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의 일본 무대 진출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번 무대는 그녀가 가진 독특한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력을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줄 것이며 그녀의 음악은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나갈 것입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맞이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으며 그녀의 팬들은 그녀의 다음 행보를 응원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